육 강 이 번 지문입니다. For many years, 몇 년 동안, 수년 동안, 오랫동안 it was indeed widely believed. 주어 자리에 쓰인 it은 가주어입니다. 그리고 진주어는 뒤에 that절의 형태로 위치하고 있고 동사 부분을 보면 수동태 형태로 was believed가 쓰였고 가운데에 부사가 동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말로 오랜 시간 동안 널리 믿어져 왔습니다. That the adult brain, 성인의 뇌는 essentially set, 근본적으로 본질적으로 고정되어 있다고 믿어져 왔습니다. With all the neurons and major connections, 모든 뉴런과 그리고 주요 신경회로와 함께 we need, 우리가 필요로 하는. 이 뒷부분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관계사절이라고 볼 수 있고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뉴런과 신경회로와 함께 뇌는 성인의 뇌는 기본적으로는 고정이 되어 있는, 변화하지 않는 것이라고 믿어져 왔습니다. Sure, 물론 we, we learn new things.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그리고 update our understanding of things. 그러한 것의 이해를 업데이트 시킵니다. All the time, all the time 하면 항상이라는 의미죠. 항상 업데이트를 합니다. Meaning, 의미하면서. 여기에서의 meaning은 분사 구문의 형태로 풀어서 쓰자면 원래는 부사절 접속사 and, it 혹은 this means 와 같은 절의 형태로 쓸 수 있는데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ing가 붙었다고 볼 수도 있고 단순하게 동시동작을 나타낸다고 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의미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 새로운 연결고리들이 are regularly being formed. 시제를 보면 현재 진행형 시제가 쓰였고 그리고 여기에 수동태가 더해졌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새로운 연결고리들이 연결부가 형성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 다음 부분을 잘 봐야 되는데 and를 중심으로 수동태에서 쓰인 be동사 그리고 pp 중에서 요 피피만 과거 분사 부분만 이렇게 병렬 구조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제대로 된 형태로 쓰자면 are being turned over 의 형태인데 여기에서 are being은 앞에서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놔두고 turned over 부분만 쓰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교체가 되어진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In networks, 네트워크에서 governing learning and memory. 어떤 네트워크냐면 governing 현재 분사 형태로 네트워크를 꾸며주는 부분이고 학습과 그리고 기억을 담당하는 네트워크 안에서 무언가를 배울 때마다 계속해서 connection이 생기고 그리고 교체되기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But in terms of overall physical structure and major connections, 그러나 in terms of 하면 무엇 무엇에 대해 말하자면 무엇 무엇의 측면에서 보면 이라는 의미입니다. 무엇 무엇의 측면에서 overall physical structure, 전체적인 물리적인 구조나 그리고 주요 연결부를 보면 the stuff that makes us what we are, 우리가 누구인지를 만드는 것들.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절이 stuff를 꾸며주고 있고 이 stuff는 다시 한번 앞에서 나온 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해주는 명사구입니다. 그래서 동격을 나타내는 명사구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해석을 다시 앞에서부터 한번 보면 물리적인 구조와 그리고 주요 연결부를 보면 그런데 그것이 즉 무엇이냐? 즉 우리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주요한 것들, 그 부분을 보면 그 부분을 보았을 때에는 the adult brain was, 성인의 뇌는 long thought, 오랫동안 생각이 되어져 왔습니다. To be done, to be done 하면 여기에서는 완성되었다, 끝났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의 수동태가 쓰였고 그리고 be 피피에서 뒤에 남은 부분은 to부정사 형태가 쓰였다는 것도 같이 봐둬야 됩니다. 우리가 it is thought that 이라는 it that 구조에서 that절의 주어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게 되면 뒤에 남은 동사 이하의 부분은 to부정사 형태이다 라고 예전에 공부를 했었는데 이 부분이 생각이 잘 나지 않거나 그럼에도 학교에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셨다면 따로 추가적으로 연습이 필요합니다. However, 그러나, 그러나가 나오면 중요하게 봐야 되죠. 그러나 in recent years, 최근에 There's been a steady stream of evidence. 그러나 최근에 꾸준한 증거의 흐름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니까 증거가 꾸준히 보여져 왔습니다. 어떠한 증거냐면 하고 revealing 부분이 현재 분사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보여주는, 드러내는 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무엇을 보여주냐면 that the adult brain can change and adapt. 성인의 뇌도 변화할 수 있고 그리고 적응할 수 있다는 것을 even create new neurons. 심지어 새로운 뉴런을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줘 왔습니다. 그리고 and 다시 주어로 시작하는 절이 나오는데 experiences 경험은 can still reshape the brain. 여전히 우리의 뇌를 재구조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Even as we head into, head into 하면 어디 어디로 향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어디 어디로 향하다. 그래서 as we head into our twilight years, twilight year이라고 하면 이렇게 해가 질 때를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황혼기를 이야기합니다. 황혼기. 그러니까 나이가 꽤 많이 들었던, 드는 그 시기에도 심지어 뇌의 구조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Consider 하고 명령문 구조로 시작되면 무엇 무엇을 생각해 봐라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주로 예시가 나오는 부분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데 Consider the taxi driver study. 택시 운전자 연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그 연구가 어땠냐면 하고 뒤에 관계부사절로 꾸며주고 있는데 관계부사 where로 시작하고 있죠. 연구인데 그 연구에서 in which로도 바꿨을 수 있고 그 연구에서 constant driving and navigation of chaotic London streets까지가 이 부사절의 주어이고 지속적인 운전 그리고 navigation 주행하는 것 of 혼란스러운 런던 거리 혼란스러운 런던 거리를 지속적으로 운전하고 주행하는 것이 leads to 하면 무엇 무엇으로 이끌다 라는 표현이고 이끌었는데 increased hippocampus size, hippocampus 하면 해마, 우리 뇌에 있는 기억력 부분을 담당하는 해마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증가된 해마의 사이즈 로 이끌었습니다. Revealing 하고 현재 분사 부분이 이 앞에 있는 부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시 한번 설명해주고 있죠. 보여주면서 the adult brain structure, 성인의 뇌 구조가 is somewhat malleable. Malleable 하면 적응성이 있는, 변화할 수 있는 이라는 의미인데 성인의 뇌 구조도 다소 변화할 수 있는 적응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라고 마지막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에서는 내용적으로 성인의 뇌는 고정되고 있고 더 이상 변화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최근의 스터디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성인의 뇌도 다소 적응성이 있고 그 예시로는 런던의 택시 드라이버들이 머리를 계속 쓰면서 기억력을 활용해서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뇌의 모양이 실제로 변화했다라는 부분이었고 however 부분 다음에 보면은 the adult brain can change and adapt, even create new neurons. 그리고 experiences can still reshape the brain. 이런 부분, 이 주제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기억을 해두면 좋습니다.